자, 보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이제 아까 첫 번째 주제, 뭐 목적, 대상 이런 거 다음에 이제 세부 내용을 찾는 거야. 그래서 쉽지. 세부적인 내용만 파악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지문이 나오면은, 자, 이렇게 지문이 나오면은 이 지문을 보고 안에 있는 구체적인 내용을 묻는 거야. 그래서 그 부분만 찾아내면 돼. 전체 내용도 파악을 하면은 더욱더 쉽겠지만 전체를 묻는 게 아니라 그 일부분을 묻는 거. 그래서 질문들은 뭐 이런 형태도 나와. 뭐 누가 이러면서 이제 의문사들을 집중적으로 보면 돼. 누가 책임을 지고 있느냐 뭐 이렇게 묻기도 하고, 그럼 뭐 어디서 열리느냐 뭐 이렇게 회의가 어떻게 주문을 했느냐, 어떻게 했느냐 이런 거. 그 다음에 언제를 묻기도 하고, 또 뭐가 포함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어떤 것이 무슨 대상이 뭐가 포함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이런 걸 묻기도 하고, 왜 그랬느냐 이렇게 해서 이유, 목적 같은 것들을 찾아내야 되는 문제들도 있어. 자, 그렇게 해서 보면은 파트 7에서 즉 131번부터 146번까지 중에서 거의 한 많을 때는 절반 정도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쉽다고 그러면은 여기서 점수를 최대한 올리면 돼. 그렇게 해서 좀 자기가 할 수 있는 데서 점수를 올리면 된다는 거지. 자, 문제 예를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이렇게 지문을 줘. 실제 지문은 이것보다 훨씬 더 길어. 이렇게 짧진 않아. 자, 이렇게 해놓고 문제가 뭐야? 문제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왜 이렇게 묻는 거지? 왜 뭐래? 매니지먼트. 이게 해석이 되냐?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야. She is impressed. 이건 무슨 뜻이야? 뭐에 감동받았다 이 말이지? 이걸 의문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비동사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바꾸면 되지? 그래서 지금도 is 주어 과거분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왜 경영진은 경영관리 이런 말인데 감동을 받았느냐 이런 뜻이야. 얘는 이 사람한테 쓴 거지. 자, 얘는 매우 추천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지. 어디에? 매니저 포지션에. 인사부. 주문을 했어. 아, 성과, 공연 이런 말이지. 훌륭한 성과를 보여줬어. 5년 동안 이 금융회사에서.
경영진은 하면서 이제 이런 문제들이 나오는데 아, 여기서 찾아야 되는구나 이제 파악해야 돼. 경영진은 특히 인상을 감동을 받았는데 능력인데 keep 목적어 뭐 과거분사나 현재분사하면 뭐를 계속 뭐 해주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녀의 일을 잘 조직을 하더라. 뭐에도 불구하고지? 다수의 프로젝트를 동시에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럼 왜 인상을 받았다? 여기서 정리되네. 뭐라고 정리할 수 있어?
잘해서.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잘해서. 자, 그런 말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똑같이 쓰진 않는다고. 그러니까 어휘나 문장에 대한 능력은 계속 길러가야 되는 거야. 자, 그럼 답이 어디 있을까?
A.
A. 프로젝트 리더로 일했다. 땡이지? 이거는. 조직 스킬이, 훌륭한 조직 스킬을 가지고 있다. 어때? 나오지? 자, 그렇게 되는 거야. 자, 어휘를 이렇게 똑같은 어휘를 원래는 안 줘, 잘. 여기서는 이제 기초책이라 주는 건데, 자, 저렇게 고르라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문제 푼 거 보자. 자, 세 개 풀어봤는데 두 개가 맞았어. 어느 게 틀렸을 것 같아?
2번이요.
2번?
예.
<laughs> 보자, 그래. 자기가 틀리고 틀린 것까지 맞추면은 신적인 능력이지, 그거는. 그지? 자, 질문이 뭐냐면은 무엇이다, 그지? 얘의 specialty는 특별한 것, 즉 특기야. 그 특별한 점이 뭐냐, 그지? 그럼 이 회사의 특별한 점이 뭐냐? 여기서 특별한 점을 찾아내면 되지. 우리는 최근에 계약을 했다. 이 회사와. 아, 그러니까 계약한 이 계약 상대방인 이 회사의 특별한 장점을 고르라는 거지. 광고하기 위해지. 세탁기네. 자, 우리는 확신한다, 자신 있다. that 뭐라는 것에 이 말이야. 이 회사는 딱 보니까 광고회사지. 디자인된, 이 회사에 디자인된 그 광고 캠페인이 성공할 거라고. 왜냐하면 회사는 뭐를 전문으로 하다 뜻이야. specialize in. 상품 홍보를, 이게 촉진 홍보 승진이라는 뜻이 있어. 신지역에서 잘한다 이 말이지. 자, 그럼 장점 뭐야? 이 회사의 장점이 뭐냐고. 이 부분에서 찾아.
홍보.
그렇지. 홍보의 달인이다. 전문이다. 신규 지역에서. 이런 걸 찾으면 되겠지. 어디 있어?
이거를 잘한다. 어, 맞네? 넌 뭘로 했어?
A.
자, A는 어때? 세탁기 수리를 잘한다. 개뿔 그런 소리 하나도 없지? 자, 그렇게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질문인데. 자, 그 다음 질문은 언제 이 리모델링 같은 게 끝마칠 거냐야. 그러면 완료일자를 언제를 찾아내면 되고, 그 다음에 어디서 키를 get은 얻다, 가져오다 이 말이야. 그래서 crew member는 어디서 그 키를 뭐 가졌느냐, 받았느냐 이런 뜻이야. 누구로부터 이런 말씀 거 봐서는 누구로부터 받아, 어디서 받았느냐, 얘로부터 받았다, 여기서부터 받았다, 이걸 찾아내면 되겠네. 자, 핵심은 언제 마치고 키 누구로부터 받았냐, 언제 어디서부터 어디서 받았냐, 누구로부터 받았냐, 이걸 묻는 거네. 자, 이건 받는 사람이야, 보내는 사람이야? To 다음에도 받는 사람, 그리고 위에 쓴 것도 받는 사람이야. 밑에 쓴 거는 보내는 사람이고, 자, 얘한테 보내는 거. 이거에게니까 얘가 받는 사람인 거지. 유지보수팀, 즉 뭐 이렇게 수리하고 하는 유지보수팀이 뭐 검사를 했다, 심사를 했다, 너의 요청을 리모델링 그 작업 19일 날 하는 건가 봐. 자, 아파트 주인이 승인을 했대. 23일에. 그 다음에 직원은 시작을 이때 한다네. 자, 날짜가 한번 보면은 19일은 무슨 날이야?
시작.
시작일이 아니지. 리모델링을 합니다라고 요청서를 보낸 날. 리모델링 합니다라고 요청서 보낸 날이야. 그리고 23일은 뭐야?
시작.
아니지.
아, 받아줬다.
주인이 뭐
누르고.
승인한 날. 그래서 아, 하세요. 이렇게 승인한 날. 그 다음에 27일은 뭐야? 실제로 직원이 뭐
시작. 스타트. 시작했다.
시작한 날. 시작한 날이 아니라 시작할 거다 이랬으니까 이때 시작할 거라고 하는 날이 된 거지. 그리고 완료는 드디어 나왔지. 여기서 찾아야겠지. 완료는 언제? 약 4시간. 아, 그러면은 며칠 날에 완성이 되는 거야? 이따 시작해서 4시간이니까 이때 끝나지? 그럼 답은 27일이네. 자, 밑에 완료는 27일. 이게 되겠지.
그 다음에 crew member는 키를 받을 거라는데 rental office에서 받는데 뭐 임대 사무실.
예.
그리고 you don't have to be at home. You don't have to be home. 집에 그때 있을 필요는 없대. Rental office에서 누군가가 와서 stop by는 끝내는 게 아니라 어디에 들르다 이런 뜻이야. 뭐래? 다음 날에 들른대. 뭐 하려고? 네가 완료된 결과에 만족하게 make sure, 확실히 하려고. 그러니까 네가 없어도 렌탈 사무실에서 알아서 확인도 해준다. 제대로 리모델링 됐는지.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전체적인 내용은 뭐야? 누가 누구한테 왜 썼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지문을 딱 보면. 누가 누구한테 왜 썼어?
그 리모델링 허락받으려고.
그 리모델링 진행 상황에 대해서
승인?
누구한테?
주인?
이 주인, 아파트, 뭐 아파트 주인쯤 되려나? 아니면 뭐 세입자쯤 되려나? 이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지. 리모델링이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는 거 알려주려고. 자, 그런 내용이었어. 자, 그럼 키는 누구한테 받는 거야? 어디서 받는 거야?
렌탈.
Rental office지. 오케이? 자, 그렇게 하면 되겠어.